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리아 선교방송 개국 1주년을 이렇게 축하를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5주년이 되었군요. 흘러오는 동안에 많은 목사님들 또 찬양 사역자들, 워십하는 분들, 평신도 사역자들 이렇게 많은 분들을 제가 몸소 겪으면서 참 김정숙 목사님은 복도 많다. 복도 많다. 그 다음에 김정숙 목사님이 제 친구잖아요. 고향도 같고 성품도 좋고 키도 크고 얼굴도 이쁘고 거기다가 뭐 촬영도 잘한다는 소문이 5대양 6대지에 퍼져서 굉장히 제가 들떠 있습니다. 이렇게 개국 5주년을 축하하는 자리에 있게 된 것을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 말씀에 보니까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코리아 선교방송을 넣겠어요. 코리아 선교방송과 김정숙 대표 목사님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코리아 선교방송과 김정숙 목사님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지켜주시고, 집에 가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셔서 코리아 선교방송과 김정숙 목사님에게 은혜 베푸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코리아 선교방송과 김정숙 목사님에게 그 얼굴을 향하여 드셔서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이 산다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사는 날 동안에 날마다 감사와 감격이 넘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얼굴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해서 천국이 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 선미경 전도사님이 우리 토브교회에 와서 오늘 메시지를 강하게 전했어요. 천국과 지옥은 있다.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어머니의 기도가, 아버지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할렐루야.
아멘.
5대양 6대주를 향한 뜨거운 믿음의 열정이 우리 김정숙 대표 목사님과 코리아 선교 방송을 통해서 279개 나라에 온 우리의 복음의 물길이 방송 선교를 통해서 넘실거릴 줄 전 분명히 믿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코리아 선교 방송 많이 구독해 주시고 가끔 가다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더 좋은 것은 기도 많이 해주시고 후원을 열렬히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코리아 선교방송이 지금 대한민국의 유튜브 대표 방송으로 서서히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수많은 사역자들, 평신도 목회자들이, 선교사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힘을 얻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적에 코리아 선교방송의 미래는 밝다. 그리고 지금 5주년이지만 50주년 될 때까지 김경수 목사님 강하고 담대하게 강건하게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제가 이제 좋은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가서 말씀도 전하고 부족하지만 찬양도 열렬히 해서 또 우리 서미경 전사님도 열심히 또 앞으로 참여하겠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형통하세요. 평안하세요. 감사거리 넘치세요. 할렐루야.
아멘.